오늘 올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다 제잘난 맛에 삽니다. 그래서 내가 남들보다 잘났고 똑똑하고 그래서 남들 위에 있고 남들보다 대접받고 존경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누구나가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인간을 유혹했을 때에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놀라운 제안을 하게 되어집니다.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질서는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마는 하나님의 말씀 아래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원래 이 세상이 존재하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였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복종함으로써 오늘 세상이 우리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음을 끊임없이 드러내어야 되는데 사단은 그것을 파괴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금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어기도록 유혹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되는 이 세상의 질서를 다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사용했던 것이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었습니다. 지금 너는 피조물밖에 되지 않아. 네가 동물들과 식물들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 중에서 가장 존귀하고 가장 특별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 할지라도 너는 하나님 아래야. 사단은 그것을 자꾸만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만 따먹으면 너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가치 있고 높아지는지 아느냐. 사단은 아담과 하와에게 그렇게 유혹을 한 것입니다. 선악을 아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는 그 순간 너 자신의 가치는 하나님과 동일한 가치를 지닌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 유혹에 넘어감으로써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 먹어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가 가장 가치 있는 존재라고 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 거기서 분노가 일어나죠. 그게 가인입니다. 아벨보다 자신이 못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게 아벨보다 낮은 가치를 지닌 인간으로 취급을 받자 가인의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나고, 그 분노는 자기보다 높은 가치를 인정받은 아벨이라고 하는 존재를 세상에서 지워버림으로써 자신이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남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 본성을 가진 우리 인간들은 끊임없이 내가 남들보다 못하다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걸 견딜 수 없어 하는 거예요. 견딜 수 없어. 왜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나? 끊임없이 자기의 가치를 높이려고 하고 자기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미리암이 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나병 환자가 되었습니까? 자신의 가치가 모세보다 못하다는 것에 대해서 불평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모세의 누나인데 왜 모세 밑에서 모세의 말을 복종하고 따라야 되느냐라고 하는 생각이죠. 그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에 대해서 불평을 가지게 되었고, 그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미리암을 나병 환자가 되게 하셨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고라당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라와 아비람 역시 마찬가지로 왜 우리가 모세와 아론보다 못하다는 말이냐? 우리도 얼마든지 모세보다 더 똑똑하고 모세보다 더 잘나고 모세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모세만 지도자의 자리에 앉아있고 우리는 왜 맨날 그 모세의 말에 복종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러한 불평과 원망, 자신의 가치가 모세보다 못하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게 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은 자신도 모르게 그 사단이 세워놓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더 높아져야 되고 내가 더 가치 있는 인간이 되어져야 한다는 그러한 가치 추구의 삶을 살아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은 세상이 가장 귀하게 생각하고 가치 있는 어떤 것을 소유하게 되면 자신의 가치가 더 높아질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돈을 많이 가지면은 그 돈이 자신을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줄 것이라고 믿고 돈을 찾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지식을, 어떤 사람은 권력을 쫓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못 견디하는 것이 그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을 견딜 수 없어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 어디를 가도 환영해주지 않고 무시만 받으며 살아가는 것, 내가 말 한마디를 해도 인정해주지도 않고 내가 어려움에 처해도 아무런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는 것을 못 견뎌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너무 무가치한 존재라는 인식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사단은 지금도 사람들의 생각 속에 그러한 자신의 가치를 높여서 자신이 뭔가 된 것처럼 생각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는 정반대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이고, 이 세상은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두 나라가 서로 부딪히며 싸우고 있는 싸움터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냥 나라와 나라가 총칼을 들이대고 싸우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오늘 이 세상은 거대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라고 하는 사단이 통치하는 두 나라가 끊임없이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고 있는 전쟁터요. 그 전쟁터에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전쟁을 가리켜서 성경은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의 16절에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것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라는 말씀을 해놓고 있는데, 지금까지 아마겟돈 전쟁 그러면은 그 먼 미래에 세상 마지막 종말 즈음에 일어날 큰 전쟁, 때로는 이것을 3차 대전이라고 사람들이 해석하기도 하고 그렇게 미래에 일어날 사건으로 이해를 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말하면 아마겟돈 전쟁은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작이 되었고 또 그 전쟁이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보이지 않는 전쟁이 계속되어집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 나라에서부터 시작된 전쟁이죠. 거기에서 패했던 천사의 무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동원해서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만드신 이 세상을 창조 질서가 아닌 인간의 탐욕의 질서를 쫓아서 파괴시켜 버리려고 하는 그러한 전쟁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쟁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내가 싸워야 될 전쟁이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싸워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오늘 12절 말씀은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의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유브라데는 여호수아서 1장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나안 땅의 북쪽 경계입니다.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말씀을 하셨으니, 이 유브라데 강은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땅의 경계를 가르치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강에 엄청나게 많은 강물이 흐름으로 인해서 적들이 함부로 쳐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 되어져 있는데, 그 강물이 말라버림으로 왕들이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 올 수 있는 길이 준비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앞서 계시록 9장 14절 15절에서 여섯째 그 나팔 재앙을 통해서 그 천사들이, 네 천사들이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천사들을 풀어놓는 사건이 이미 9장에서 있었습니다. 그 네 천사가 놓여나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인데, 그들이 거느리고 있는 마병대의 수가 2만만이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일곱 대접 재앙 앞에 등장한 것이 나팔 재앙인데, 그 여섯째 천사에게서 악한 천사들이 이미 풀려났음을 이미 9장을 통해서 말씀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악한 천사들이 풀려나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하고 그 전쟁을 위하여 2만만의 마병대를 끌어 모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브라데 강은 전쟁을 예비한 악한 천사가 놓임을 이미 받은 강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강이 마르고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열렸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악한 천사가 벌리고자 하는 전쟁이 허락된 것임을 알 수 있는데, 그 전쟁은 동방의 왕 곧 이방인들과 약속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싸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강을 마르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강이 마름으로 인해서 악한 세력이 곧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이니, 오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끊임없이 사단의 세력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졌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전쟁을 허락하십니까? 이 전쟁을 통해서 결국 세상의 악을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생명이 무엇이고 무엇이 진짜 가치 있는 것이고 소중한 것인지를 이러한 전쟁을 통해서 드러내시고자 하시는데, 오늘 이 전쟁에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군사로 택한 자들을 부르십니다. 무엇을 통해서 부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르시는 것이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의 그 진정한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군사로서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의 군사들은 군사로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인가를 알고 디모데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자가 아니라 나를 군사로 부르신 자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으니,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했으며 지금까지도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의 삶을 통해서 영적인 싸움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 역시 자신들의 군사를 모으는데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했던 것처럼 역시 지금도 사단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13절, 14절을 보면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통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리라. 오늘 이 사단의 그러한 놀라운 권능과 능력을 받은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거짓말들로 사람들을 미혹해서 사단의 그러한 종노릇을 하게 하고 있으니 그들이 유혹하는 것이 바로 세상에서 네가 높아져야 되고 네가 최고가 되어야 되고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아야 되고 섬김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가치관과는 정반대되는 그러한 개념의 가치를 인간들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심어주고 있는 것을 통해서 오늘 사람들로 하여금 사단의 종노릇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의 영으로 하여금 이적을 행하게 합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이미 13장에서부터 오늘 사단은 사람들을 미혹할 때에 이적과 기적과 능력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여 자신을 추종하는 세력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했던 것입니다. 사단이 행한 이적은 눈에 보이는 이적입니다. 그러한 이적에 사람들이 미혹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적을 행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의 가치가 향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의 은사들을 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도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능력을 주시는데 그러한 능력을 주시는 목적은 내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은사를 주시는 목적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 안에서 내가 남을 섬기고 내가 더 낮아지고 그렇게 해서 그 섬김을 통해서 오히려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령의 은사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단이 주는 능력의 역사와 기적의 역사의 그러한 목적과는 전혀 정반대되는 목적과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권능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의 은사들을 구할 때에 내가 이 은사를 행하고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통역을 하고 능력을 행하고 병을 고치고 이런 기적들을 행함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감을 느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은사를 구한다면 그것은 잘못 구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생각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사들을 주실 때에 교회를 섬기라고 주신 것인데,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가 예배당 건물입니까? 교회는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라고 하나님이 은사를 주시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권능입니다. 근데 그거 받았다고 자기가 잘난 체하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면 그건 잘못 받은 것이죠. 사단의 종노릇을 하는 것일 뿐입니다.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13장 4절에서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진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용과 짐승에게 경배하도록 하기 위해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가치를 향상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거기에 미혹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거짓 선지자들의 그러한 거짓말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거짓말로 우리를 속입니다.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지금 우리에겐 선악과는 없습니다. 그러나 선악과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자기 자신이 더 높아지고 대접받고 사람들에게 더 섬김을 받는 그러한 자기 가치를 높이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세상은 힘으로 사는 자들과 믿음으로 사는 자들의 싸움터요 전쟁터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겟돈의 전쟁은 먼 미래에 일어날 어떤 사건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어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는 사단의 세력과 하나님 나라의 세력 사이에 일어나는 싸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사단은 힘을 무기로 내세웁니다. 더 가치를 가진 사람이 되라고 가치의 경쟁을 시킵니다. 누가 더 세상에서 쓸모있고 더 가치 있는 사람인지 싸우게 갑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사는 신자는 힘으로 세상을 이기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왜 세상의 힘 앞에 너무나도 나약한 자의 모습으로 목배임을 당하고 짐승의 밥이 되고 감옥에 갇히고 왜 힘없는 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왜 믿음의 모습이 그렇게 연약한 무능한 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왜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 힘없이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힘을 추구하고 그 힘을 가지고 힘을 휘두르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내려고 하지만은 이런 세상 가운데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약속만을 바라보면서 오늘 그 약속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15절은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는 거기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15절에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니 이러한 신자가 복 있는 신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않는다는 그 말씀 속에서 신자의 옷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13장 14절, 갈라디아서 3장 20절에 신자의 옷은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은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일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려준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입혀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셨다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옷을 벗어버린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니, 예수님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 없어도 내가 만든 옷으로 얼마든지 내 자신의 수치를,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없는 자기의 실력과 노력과 자기 재주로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세상의 가르침이요 사단의 사고방식을 가진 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신자는 세상의 그 무엇 앞에서도 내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어도 못 배웠어도 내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있는 한 나는 부끄럽지 않은 자라는 생각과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옷은 또한 자기를 드러내는 영광이기도 합니다. 오늘 참된 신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으니 신자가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싸움이 오늘 우리 신자들이 싸워야 될 매일의 싸움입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고 나를 섬기도록 그렇게 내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은 오직 예수님만을 드러내고 예수님만을 높이며 예수님이 나의 모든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전부라고 하는, 예수님만이 나의 가치라고 하는 그러한 정신을 가진 삶을 살아갈 것인가라고 하는 이 싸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싸워야 될 싸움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을 옷 입어서 자신을 가치를 높이려고 하지 마시고 세상의 것이 없다고 부끄러워하지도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있는 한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여겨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들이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높이는 참된 삶을 살아낼 수 있으니 오늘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은 오시는 그때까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을 기다리며 오늘 내가 부끄럽지 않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힘이 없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한 나는 절대로 부끄럽지 않은 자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으로 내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단의 종노릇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우시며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남을 섬기는 삶을 가장 귀하고 소중한 가치로 여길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